잠시만요. 야! 야! 자식아! 오, 뭐야, 뭐야?
많이 고민했습니다. 미션 드릴게요. 총 한 자루로 치킨. 총은 이 킬마다 변경할 것 같은 계열 총. 연속 사용 금지 얼터 안됨. 얼티택 세트. 가능 가방 릴렉 제한. 감자 연막이. 나머지 안됨. 파츠자유 치킨 시 십만야.
아, 에?
미션비는 선입 나도 베이크 하러 갈 거예요.
아, 어렵다니 감사합니다! 고맙습니다. 미션 정말 어렵다. 아, 오네. 뭐 와도 상관없다. 내가 뭐 총을 못 드는 것도 아니고. 온이 아니 에스엠지로 시작. 둘 다 총 없나 본데? 어흥! 오케이. 다시 에이알로. 어? 우리 같은 놈들은 저런 걸 멀리 해야 돼. 잠깐만, 저기 에이알이 나올 수도 있잖아. 아, 이거 빨리. 누구 먹으러 안 오나? 야! 아, 저, 저, 저 왜 저러냐, 쟤. 잠시만요. 야! 야! 자식아! 왜, 왜, 왜? 오, 뭐야, 뭐야?
엠오케이에스오엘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앞에 치코리타.
안녕, 안녕.
에이알 이 킬 했지. 오케이. 자, 완벽한 시나리오다. 엠케이로 이 킬하고 에이알로 이 킬하고 치킨 먹기. 승자가 그래도 일 킬 해준 거네, 어떻게 보면. 아, 사람 왔다. 아, 이거 벌써 킬하면 안 되는데? 할 수 있다. 오. 아, 엠케이 짱인데 이거. 얘 올필인데? 자기장 때문에 더, 더 확연해. 어, 신속, 정확, 명확. 여기서 이 킬을 더하고 엠케이로 다시 가는 거지. 여기서 걸어 잠그면서 이 킬을 더하고 엠케이로 다시 바꾸는 거지. 한 명 더, 한 명 더, 제발 한 명 더 와라, 제발. 한 명 더 와라, 한 명 더, 한 명 더. 아, 방금 수류탄 아낀 거는 근데 일단 좋았다. 오오! 총소리 난다. 저 오겠다, 저기. 봤네. 아, 이거를 들키나, 멍청아. 아, 이거 잡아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들어가자, 일단. 둘 싸운다. 오케이, 전마 들어오면 잡고.
야, 이 새끼! 야, 야, 이 킬만 해야 돼, 이거. <laughs> 더 잡으면 안 돼. 와, 막루 엔딩이라고? 지금 빵kill이죠, 벡터 빵kill. 제발 죽어라. 제발 누군가 죽어라. 오케이, 한 명 죽었고. 나 빼고 세 명. 한 명만 더 죽어라. 한 명만 더 죽어라. 총 안 바꿔도 된다. 한 명만 더 죽어라. 한 명만 더! 아, 바, 방금 위에 발소리가 어디로 빠졌는지 모르겠다. 방금 여, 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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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! 아주 광고를 해라, 여기 있다고, 씨. 벡터 쓰는 놈 여기 있어라고 광고를 해라, 씨. 어! 오케이! 한 명, 일 대일. 벡터로 잡으면 된다. 어디지? 총소리 저쪽에서 났는데? 저기다 깐다고? 얘 나 모르네, 어디 있는지? 근데 얘가 감자를 다 쓴 것 같긴, 아, 저기 있다. 신중하게, 신중하게. 지금 던지면 안 돼. 던질까? 여기, 던지고. 아, 얘 연막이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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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딱 열두 시다! 자러 가자! 자러 가자! 자러 가자! 자러 가자! 자러 가자! 쉬러 가자!